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던 때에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십자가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오늘도 우리의 삶과 시간 가운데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심령에게 주님 방문하여 주셔서 용기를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확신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출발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볼 때 주님의 채우시는 손길을 믿기에 오늘도 소망과 사명으로 지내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4장 말씀입니다. 20절과 21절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4장 말씀의 중간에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이런 표현을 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주시고 힘을 많이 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많이 주시고 라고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열왕기상 4장은 솔로몬 왕이 어떤 왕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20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인구가 많았다는 것은 태평성대였던 것을 의미하죠. 전쟁에서 승리를 했고 괴롭히는 나라도 없었고 그리고 물자도 풍부했고 그래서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음에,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지냈는지를 표현할 때 고대 시대 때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였음에, 뭐 이 이상의 잘 지냈다는 표현이 있었겠습니까? 21절에 이어집니다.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이르기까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지방 그 바다 쪽으로, 그 서쪽으로는 지중해 연안까지, 그리고 애굽의 경계까지 그 모든 나라를 다스려서 조공을 받는 지배하는 나라가 되었다라고 솔로몬 시대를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4장은 솔로몬이 얼마나 위대한 왕이었고 힘이 있는 왕이었는지, 마지막 문단은 29절에서 마지막 34절까지는 이 나라와 시대뿐만 아니라 솔로몬 개인이 얼마나 뛰어난 왕이었는지를 설명합니다. 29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그래서 30절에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래서 그 솔로몬 시대가 그 이스라엘 역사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가장 정점이었고, 영토로 보나, 그다음에 그 왕의 권위나 힘으로 보나, 그리고 백성들이 잘 살았던 걸 보나 정점이었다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셔서 좀 이렇게 부러운 마음도 듭니다. 누군가 나를, 우리를 평가할 때 이렇게 평가할 수 있으면 같이 주위에 지냈던 사람들, 같이 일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어느 지역에서는 어떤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그 왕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 지역에는 다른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은혜와 복 중에 이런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 우리가 같이 꼭 감당해야 되는 일들, 이런 일을 잘 감당해서 누구랑은 큰 일을 했고 어떤 시대는 참 잘 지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 일들이 많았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고 최선을 다하고 또 잘 이루어 놓아서 이런 평가를 듣는 주위 사람들, 그 시대는 어땠다라고 평가를 듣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참 좋은 축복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좋은 열매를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단지 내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그 좋은 일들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히 많이 주셔서, 솔로몬에게는 왕으로서의 지혜와 총명을 많이 주셨어요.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심히 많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기를 심히 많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의감을 심히 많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술적 탤런트를 많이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많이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람을 많이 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이 좋은 사람들, 이 좋은 일들을 함께 이루어놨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이 평가와 칭찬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가능하겠습니까? 솔로몬에겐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셨고, 우리는요, 이런 평가를 받으려면 우리가 먼저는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함께 하셔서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시절을 지나다 보면 좋은 시절, 어려운 시절이 있고요. 우리가 잘할 때 실수할 때도 있지만 변하지 않는 믿음. 바쁘다고 어렵다고 시절이 그렇다고 믿음을 뒤로 밀어놓거나 교회도 1년, 2년 안 나가면서 하나님이 심히 많이 주셔서 내가 이걸 이루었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평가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이 믿음뿐만 아니라 헌신하고 참여해서 말로만, 아는 것으로만, 아멘으로만 아니라 내가 수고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희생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순종해서 이 일을 감당한다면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심히 많이 주셔서 믿음 가운데 이 일을 이루었다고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평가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려운 때를 만날 수도 있고 또 성공할 수도 있지만 심히 많이 주신 하나님, 그것을 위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내가 순종해서 좋은 사람, 좋은 일을 이뤄나가는, 그렇게 우리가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처럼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으로. 한 가지 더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4장 전체는 솔로몬 왕이 얼마나 훌륭한 왕이었고 하나님과 함께한 왕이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리스트와 그 다음에 그 다스렸던 나라가 얼마나 컸는지를 설명하는데요. 그게 솔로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리스트는 예수님이 함께 일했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어 놓았던 일들, 예수님이 다스렸던 나라에 대한 리스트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당시에 힘이 없던 시골 출신의 12명의 젊은이가 예수님의 리스트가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은 다스렸던 나라나 지역도 없었고요. 예수님이 모았던 재산이나 성공을 숫자로 기록해 놓은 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 리스트에는 누구만 남아 있었냐면 12제자와 이름 없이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람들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솔로몬의 리스트에 비교하면 이 땅의 기준으로는 너무나 보잘것없고 초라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심히 많이 주셔서 이루었던 기준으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 은혜 그 자체였기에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사람, 그 사람들 적은 무리를 남겨놓은 것이 솔로몬의 지혜와 능력과 영광보다 훨씬 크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이 예수님이셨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리스트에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증거자로 남겨놓은 사람들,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도 기쁨으로 겪는 사람들, 예수님과 같이 겸손해서 기쁘고 예수님과 같이 고생해서 기쁘고, 그러면서 복음이 나눠지고 복음 때문에 거듭나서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고 그 은혜가 나눠지는 것을 예수님이 그랬듯이 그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 우리가 예수님의 리스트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세상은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예수의 마음과 예수의 헌신을 심히 많이 주시는 그런 축복이 우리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리스트에서 서로의 이름을 확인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 주셔서 이 땅에서 사람들과 일하면서 이루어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도 이겨가고 믿음을 주셔서 이를 감당했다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고 증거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처럼 믿고 예수님처럼 순종하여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의 남은 일을 채워가는 그 리스트에 우리도 있을 수 있는 축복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왕기상 말씀 묵상 재미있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내일은 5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